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 립스코입니다. 오늘은 물 틴트처럼 발려서 블러 틴트로 변하는 클리오 듀이 블러 틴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무려 클리오에서 1년 만에 출시되는 신상 립이래요. BM분의 영혼이 탈탈 털렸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한번 오늘 리뷰 시작해볼게요. Go go! 총 8가지 컬러로 출시된 듀이 블러 틴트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먼저 디자인은 이런 사각 패키지에 아랫부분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컬러 확인하기 편한 모양이고요. 뭔가 기존 클리오들의 립 제품 디자인이랑 조금은 다르게 새롭게 출시가 되었어요. 요런데 뭐 클리오 음각이나 뚜껑에 있는 로고 모양 요런 게 좀 색다르더라고요. 제형은 완전 물 틴트처럼 묽고 선명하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바르고 약간의 음파음파나 마찰력을 주면 빠르게 blurry해지는 제형입니다. 마무리는 얇은 블러 틴트처럼 매트해져요. 제형 보고 나니까 비슷한 제형들 막 스쳐 지나가시죠? 3CE 블러 워터 틴트, 어뮤즈 듀벨벳 틴트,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휴. <laughs> 요즘 비슷한 제형이 여기저기 많은데 일단 제가 리뷰했던 제품들을 대표적으로 한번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형들은 손바닥에 발라보면 바로 제형의 차이점들이 보여요. 어뮤즈가 제일 투명하고 맑은 느낌의 제형과 컬러들로 나왔고요. 3CE가 그 다음으로 투명한 듯 하지만 선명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웨이크메이크는 다른 제형보다 조금 더 컬러층이 도톰해서 수채화 같으면서도 좋은 발색력과 blurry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조금 도톰해요. 근데 이 클리오 듀이 블러 틴트는 웨이크메이크의 발색력에 3CE보다 더 묽고 얇은 느낌? 사실 이렇게 컬러 테스트를 해보면 가장 물 같은 질감이라 양이 많이 발리다 보니까 좀 도톰해 보이거든요. 마르기도 사실 잘 안 말랐어요. 근데 막상 입술에 바르면 진짜 물 틴트처럼 얇게 스며들듯이 표현이 됩니다. 음파음파 몇 번 하면 싹 매트하게 blurry해지고요. 보여드린 제형들 중에서는 사실 클리오가 그냥 대충 슥슥 바르긴 제일 편했어요. 일단 제가 싫어하는 단점인 베이스 뭉친 부분도 이게 컬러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제일 적었고요. 정말 물 틴트 같거든요? 물처럼 얇게 발리면서 스며들다 보니까 표현력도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그러면서 컬러 발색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 안에 로즈잎 열매, 장미 추출물 같은 보습 성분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매트하게 마르는 틴트인데도 발랐을 때 건조함을 크게 못 느꼈던 제형이에요. 저는 지금 풀 립으로 한 두세 번 얹은 상태인데 이렇게 발랐을 때 마무리감, 표현력은 웨이크메이크스러워요. 뭔가 그런 수채화의 살짝 도톰한 느낌의 발색? 근데 입술 위에서의 무게감, 가볍기? 이런 것들은 3CE와 비슷합니다. 근데 또 제형은 엄청 물 같다는 게 제일 다른 점이에요. 참고로 착색은 4가지 브랜드 모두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안 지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앞에 설명드린 내용들은 장점으로 느끼셨을 텐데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팔뚝 발색을 쫙 해보고 아, 이건 장점일 수도 단점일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리뷰하기 너무 어렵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이런 제형들이 처음 발색보다 조금 시간 지났을 때 딥해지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 틴트는 특히 더 심했어요. 제품 설명에서 쨍한 채도감을 덜어낸 감성 컬러라고 봤는데 막상 하나씩 바르니까 채도가 꽤 있는 거예요. 근데 마르고 나니까 싹 채도감이 죽어요. 채도와 명도가 동시에 낮아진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첫 발색에 채도감이랑 화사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살짝 매트해졌을 때 딥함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제형은 구매하실 때 손바닥에 이렇게 테스트 해보시고 바로 구매하지 마시고 매장 한 바퀴만 더 돌아보세요. 그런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제형입니다. 입술에 얹었을 때도 첫 발색보다는 매트하게 마무리된 그 컬러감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두워진 컬러를 참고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참고로 착색 컬러는 다 강력합니다. 들어오세요. 아마 묻어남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제형들이 의뢰 그렇듯 지속력과 묻어남 부분에서 정말 월등히 좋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살짝 잔재? 잔재 정도는 있는데 안 묻어요, 여러분. 묻어남은 없는 제형이라는 거, 또 착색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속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제형은 확실히 이 시국 틴트 제형이에요. 저는 지금 1호 토스티 체리 발라둔 상태인데 마지막으로 향을 알려드릴게요. 향은 정말 정확히 말할 수 있어요. 향이 조금 센데 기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정확히 새콤달콤 향이거든요. 향이 좀 세게 느껴지고 되게 널리 퍼지는 듯한 향이긴 한데 바를 때마다 새콤달콤 생각나서 기분 나쁜 향은 아니었어요. 이제 8컬러 립발색 보여드릴 건데 이게 착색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계속 틴트 리무버로 박박 지우면서 발랐더니 점점 입술 컨디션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컨디션이 안 좋아지니까 물 틴트가 착색이 안 스며들어요. 그래서 계속 겉도는 것 때문에 두 번 나눠서 촬영을 했거든요. 이 부분은 데일리로 바르시는 분들은 전혀 못 느낄 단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두 번 나눠서 촬영했다. 요것만 참고하고 봐주세요. 그럼 발색 go go! 일단 기기별 디스플레이 안내사항 한번 꼭 읽어주고 시청해주세요. 그럼 1호 토스티 체리부터 볼게요. 살짝 딥하게 눌린 체리 컬러예요. 맑은 체리즙보다는 생체리의 검붉은 과육 같은 색인데 막상 입술에 바르면 많이 다르게 느껴지는 색이에요. 얇게 발리기 때문에 딥한 느낌보다는 체리 레드, 핑크의 느낌이 많이 듭니다. 채도감이 많이 튀지 않게 차분한 느낌으로 발리는 체리 핑크예요. 이 컬러는 노란 기운보다는 핑크 기운이 많이 도는 체리라서 겨울 쿨 톤 분들이 바르셔도 예쁠 것 같아요. 딱 적당하게 브라이트 톤들, 웜 쿨 모두 생기주기 좋은 컬러로 보였어요. 2호 코랄 더스티는 보이는 건 코랄에 레드가 살짝 섞인 컬러 같지만 바르면 다릅니다. 팔뚝에 발릴 때보다 적은 양만 얇게 발려서 색이 더 맑아 보이고요. 착색에 핑크 기운이 강한 컬러라 핑크 코랄처럼 보여요. 맑고 청춘해 보이는 핑크 코랄 컬러입니다. 물틴트처럼 착색되면서 발리다 보니까 착색 컬러의 존재감이 강해요. 속에는 핑크색이 blurry해진 겉면에는 코랄의 뿌연 느낌이 합쳐져서 화사하면서도 동시에 튀지 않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3호 애프터라이크 핑크는 좀 더 화사한 핑크 코랄 컬러인데요.
웨이크메이크 핑크 스티치보다 좀 더 핑크 기운이 감돌아요. 얇게 바르니까 착색 컬러가 더 눈에 잘 보이죠? 역시나 핑크 컬러로 올라옵니다. 그런데 2호보다는 좀 더 채도감이 높게 올라오는 핑크였어요. 두 겹 full로 발라줬을 때도 2호보다는 더 채도 높은 핑크로 올라오는 컬러였고요. 그냥 처음 물틴트처럼 발릴 때의 색의 여리여리한 느낌과는 멀어졌죠. 발색했을 때 컬러는 여름 cool tone 중에 쨍한 컬러 잘 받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색이었어요. 4호 사일런트 와인이 진짜 예쁜데요. 장밋빛 가득 섞은 mauve의 느낌이에요. 3CE 더블 윈드보다는 장밋빛이 강하고 웸의 어텀 뮬리보다는 와인빛이 강한 컬러예요. 쿨한 rose mauve에 베이지가 섞인 듯이 표현되어서 분위기 있는 색이에요. 착색 컬러 덕분인지 발랐을 때 더 쿨하게 느껴졌습니다. 팔뚝에서보다 더 mauve plum빛이 많이 돌아요. plum 착색의 파워가 강한 편인데 표면에 blurry해지면서 올라오는 색은 뿌연 베이지 톤이 감싸듯이 올라와서 수채화 같은 느낌이 드는 색이에요. 한 겹 더 얹으면 착색이 쌓이면서 완전 겨cool plum처럼 보이는 컬러였습니다. 바르는 정도에 따라서 느낌 차이가 많이 다르죠? 5호 캐러멜 펌킨은 그윽한 누드 베이지 톤이에요. 웨이크메이크 진저릴리보다 노란기가 덜하고 3CE 레이다운보다는 명도가 높아 보입니다. 이 컬러는 그라데이션으로 바르면 잘 티가 안 나는 컬러라서 바로 full lip으로 발라볼게요. 아무래도 흰기가 많은 컬러라 그런지 유독 뭉침이 많았던 컬러인데 요건 웨이크메이크 진저릴리 발랐을 때도 똑같이 느껴졌던 단점이에요. 팔뚝에서보다 입술 위에서 더 mute한 느낌으로 발리고 warm 베이지보다는 neutral해 보이는 베이지였어요. 다음은 6호 코지 피치. 그윽하고 편안한 peach tone 컬러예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브릭보다는 연한 느낌입니다. 코지 피치는 fixing되고 나면 많이 어두워지는 컬러 중에 하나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리여리한 peach의 느낌은 아니에요. 오히려 peach에 brick을 더한 듯한 느낌으로 발렸던 컬러입니다. 마무리 fixing되는 컬러를 보고 추천을 드리자면 가을 warm에게 제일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가을 warm mute, deep 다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중간의 daily 컬러였습니다. 7호 누드 브리즈는 6호에서 peach톤이 빠진 mute 핑크 베이지 느낌의 컬러예요. 얇게 바르면 적당한 nudie 핑크빛이 은은하게 올라와요. 팔뚝에서 보면 warm해 보였지만 핑크 착색이 묘하게 느껴져서 제 입술 위에서는 cool하게 올라오는 컬러가 많네요. full로 바르면 처음 바른 컬러보다 많이 deep해지는데 전 이 컬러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mute하고 deep한 핑크의 느낌이 분위기와 화사함을 적당히 맞춘 듯 했고요. 노란기가 많이 돌지 않아서 아주 neutral하다고 느껴졌습니다. 8호 모브 플럼은 보랏빛이 많이 감돌죠? mauve와 plum 그 사이의 느낌이에요. 3CE 더블 윈드보다는 채도가 많이 돌고 웸의 오키드 블룸보다는 보랏빛이 많아요. 정말 푸른기 많이 도는 확신의 cool 컬러예요. 앞선 컬러들은 착색에서 cool의 기운이 느껴졌지 컬러 자체가 확실히 cool하다 느껴지는 색은 별로 없었잖아요. 이번 컬러는 착색도 차가운 보랏빛이 가득하고 겉에 blurry하게 덮이는 컬러감도 보랏빛이 가득한 속과 겉 모두 cool한 컬러입니다.
엄청 차가운 컬러예요. 이렇게 클리오 1년 만에 신상 듀이 블러 틴트 리뷰를 모두 마쳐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첫 발색이랑 입술에 발색했을 때의 느낌이 좀 달랐던 틴트인데 사실 저는 살짝 딥해진 이 입술에 발린 컬러가 팔뚝 발색보다 훨씬 마음에 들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